똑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삼으로 나누잖아요. 그럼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는 영 이렇게 되고, 그 다음 어떻게 썼어요? 이항시켰죠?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는 삼분의 이인데요. 역시 이차계수가 일입니다. 일차계수는 마이너스 이인데요. 이것의 반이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니까 예, 일이 뒤에 있으면 되어서 양변에 일을 더해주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 여기에도 일을 더해준다. 이렇게요. 그러면 이건 어떻게 완전 제곱이 돼요? 이건 쉽죠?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고 삼분의 삼이니까 삼분의 오가 되고, 제곱을 없애면 x 마이너스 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삼분의 루트 삼분의 루트 오잖아요. 루트 삼분의 루트 오인데 유리화를 해주면 삼분의 루트, 아, 여기 루트 삼을 곱해야 되죠? 삼분의 루트 십오 이렇게 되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일을 이항하면 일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루트 십오 이렇게 되는데, 이렇게 써주든지 아니면 분모 통분하면요. 이건 삼분의 삼이잖아요. 삼분의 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오 이렇게 x값이 구해집니다. 완전 제곱식을 이용해서 이차 방정식을 푸는 방법이었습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 문제는 이렇게 직접 푸는 것보다 여기까지를 구해서 여기까지를 구해서 이 값과 이 값이 얼마일까요? 이건 묻는 문제가 잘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 푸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는 있어야 됩니다. 대체적으로 인수분해가 안 되면 어떻게 해요? 근의 공식을 이용해서 이차 방정식을 푸는데 이 부분이 시험에 잘 나오기 때문에 완전 제곱식을 이용한 이차 방정식의 풀이 방법도 잘 알고 있어야 됩니다.